불꽃 튀는 4강전!
막아 스파타! 밴드 디펜스! 뭐야?
바보처럼 내가 방어하고 있는 정면으로 갈 줄 알았냐?
어쌔신 팀의 캡틴 후딘, 빠르고 변칙적이야.
하지만 이번엔 쉽지 않을 거다. 스파타! 마그나 에쿠타스 스쿼드!
좋아, 그렇다면 트릭 매지카 버그 디서피어!
그따위 속임수에 겁먹을 줄 알아? 가라 스파타!
트릭 매지카 사이드 스텝!
비겁하게 숨을 셈이냐? 스파타 백 스텝! 이런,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laughs> 네 눈엔 이미 안개밖에 안 보이지? 진짠 이쪽에 있다.
뭐라고?
트릭 매지카 소환! 트릭 매지카 파워 서든 피아스!
안 돼!
스파타 대티! 15대 5! 이렇게 해서 마지막 4강 자리는 어쌔신 팀으로 확정됐습니다!
저 녀석들이 우리 다음 시합 상대라고?
괴상한 녀석들이 기술도 참 괴상하네.
이거 죄다 처음 보는 기술들인데.
까다로운 상대군.
올해 탑플레이트 세계대회는 8한의 연속인데요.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였던 익스트림 팀이 무명의 황제팀에게 패해 4강에서 탈락한 사건이 가장 큰 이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승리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는 루이 선수가 알고 보니 예전 RS팀 소속이었던 루터 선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게 정말이야?
이거 흥미진진하구만.
그런데 더 놀라운 우연이 또 있습니다. 천하팀의 손태양 선수도 RS팀에 있었던 손태산 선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과거 활약했던 선수의 2세들의 진출이 활발합니다.
뭐, 손태양도?
나 참, 여긴 내로라하는 강자들이 모인 곳이야. 그래서 세계대회라고. 더구나 이제는 4강. 그렇게 만만한 팀이 있을 줄 알았냐?
아무리 그래도 어쌔신 팀의 기술은 분석도 예측도 안 된다고요.
그런데 그런 팀을 무슨 수로 이겨요?
다들 아주 건강해 보이는데.
어?
대체 뭐가 그렇게 걱정이냐?
코치님!
아빠!
어, 왔나?
잘 지내셨어요, 감독님? 그런데 방금 누가 약한 소리를 하는 것 같던데 내가 잘못 들은 거겠지?
다음 상대는 어쌔신 팀이 너무 강해서요.
그 말뜻은 그럼 천하팀은 약하단 거냐? 너희들이 4강에 진출한 건 그저 단지 운이 좋았기 때문이었어?
그건...
저거 손태산 맞지? 그런 것 같아.
내 말 명심해라. 아무리 완벽해 보인다 해도 세상에 깰 수 없는 기술은 없다.
어?
어쌔신 팀이 좀 변칙적인 스타일이긴 하지만
사실 객관적으로 보면 파워나 지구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
네?
보통 초반에 변칙 기술로 상대를 혼란시켜서 페이스를 잃게 만든 후에 제풀에 쓰러지게 하는데
거기에 말려들지만 않는다면 승산은 있지.
아주 잘하시는군요.
천하팀 반드시 결승에 올라가야 된다.
손태양과 루이가 대결하는 걸 꼭 한번 보고 싶거든.
네! 저희 꼭 결승전에 올라갈게요.
어쌔신 팀한테 승리하기 위해서는 끝까지 자기 페이스를 유지해야만 한다. 그러려면 자기의 탑플레이트와의 교감과 소통을 확실히 하는 게 중요해. 알았지? 눈을 감고도 자신의 탑플레이트를 컨트롤할 수 있어야 해.
곤베이머스 듀얼 마그나 오메가바이트! 가라! 곤베이머스!
안 돼! <laughs> 실수.
해모수 감독님 말로는 네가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다는데 혹시 루이 때문이냐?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머릿속이 뒤죽박죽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지. 넌 지금 두 적수와 한꺼번에 싸우려고 하고 있으니까.
네?
잘 생각해봐. 당장 싸워야 할 눈앞의 상대가 누군지.
그야 어쌔신 팀이죠.
그래. 일단은 어쌔신을 넘어서야 루이와 만날 수 있는 거지. 한 번이라도 지면 그 다음은 없어.
그건 그렇지만.
나도 강한 적들과 계속 싸워나갔기 때문에 많은 기술을 익힐 수 있었다. 너도 최선을 다해 어쌔신 팀과 싸우다 보면 혹시 알아? 듀얼 마그나 소울을 깨트릴 방법을 발견할 수 있을지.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laughs> 그럼 루이의 듀얼 마그나 소울이 거창해 보이긴 해도 결국은 마그나 소울의 파워를 그냥 두 배로 증폭시킨 것뿐이잖아.
말은 간단하지만 그게 어디 쉬운 일이냐고요.
물론 절대로 쉬운 건 아니지. 하지만 강해 보인다고 해서 절대 무적인 것도 아니야. 눈에 보이는 게 반드시 진실은 아니듯이 말이지.
그럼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글쎄다. 상대가 강한 파워를 가졌다면 넌 스피드로 맞선다거나, 아니면 상대의 빠른 스피드엔 강한 파워로 맞선다거나, 아니면
아니면?
뭐 그 두 가지를 합칠 수도 있겠지.
두 가지를 합친다고?
차가운! 넌 천하팀 경기 같이 안 볼 거야?
우리 다음 시합 상대는 황제팀이잖아.
쟨 놔둬. 그럼 우리끼리 간다. 집 잘 봐라.
루이.
혼베이머스 마그나 기가 크래쉬!
레드 드래곤 소환! 파워 플라잉 드래곤! 이번에 루이를 넘어서지 않으면 손태양과의 대결은 없어. 손태양, 기다려라. 루이를 꺾고 나서 반드시 널 쓰러뜨려주마.
드디어 결승 진출을 다투는 4강 대결입니다. 과연 결승에 진출하게 될 주인공은 예측 불가능한 변칙 플레이의 어쌔신 팀이 될 것인가? 올해 세계대회 파란과 이변의 주인공 천하팀이 될 것인가? 그럼 잠시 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절대 상대의 속임수에 현혹되지 마라. 그냥 너희 페이스대로 경기를 하면 되는 거야. 알았지?
네.
자, 그럼 선수 입장! 제1경기 시작합니다.
저 녀석들 시작부터 간이 바짝 졸았나봐.
그럼 우리가 먼저 시작할까?
좋아, 간다!
윙스 팔콘 백스텝!
이게 진짜다! 실리기간트 비트레스!
뭐야, 힘겨루길 해보자고? 로키골렘 롤링스톰!
어림없지! 클로버 미제트 점핑 번트!
공룡아, 빨리 피해!
고마워, 담덕아.
오, 뚝심하난 대단한데?
그렇다면 우리도 실력을 보여줄까? 터닝 어웨이!
조심해! 파워 어택이 온다!
마그나 비트레스! 파워존에 들어간다고 무조건 파워 어택만 쓰란 법 있냐? 따라! 실리기간트!
속았다! 보우 스트라이커였어!
로키골렘 Invincible Defense! 안 돼! 겨우 살았네.
그래.
또 온다!
이번에도 보우 스트라이커인가?
클로버 미제트 소환! 클로버 미제트 파워 힘만드보!
이번 건 진짜 파워 어택이야!
간격을 더 좁혀! 우와, 굉장한 파워야!
상대의 페이스에 완전히 말렸군. 어렵겠어.
마지막 공격으로 확실하게 숨통을 끊어주지. 클로버 미제트 점핑 번트!
윙스 팔콘 토네이도 아머!
로키골렘 Invincible Defense!
자, 지금이야.
오케이!
아, 리틀조와 팬맨 선수 대체 뭘 하려는 걸까요?
뭐지?
설마.
마그나 점핑 번트!
마그나 비트레스!
가라! 클로버 미제트!
실리기간트 가라!
이럴 수가.
어쌔신팀 화려한 동시 공격으로 천하팀의 두 선수를 슬립 아웃시키고 2점을 먼저 획득합니다. 변칙적인 경기 운영으로 상대팀을 멋지게 요리한 어쌔신팀이 제1경기를 승리로 이끕니다.
채, 아깝다. 네트인 시킬 수 있었는데.
변칙에 능한 팀이다. 속임수에 안 당하려면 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기회를 노려라.
네!
그럼 이어서 제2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쌔신팀의 아울리와 퍼니퍼니 선수, 천하팀의 온유와 한비리 선수. 경기 스타트!
레디! 먼저 간다!
아, 서두르지 말라니까 저 녀석이.
그런 속임수에 누가 속는다고?
마그나 샤크다이브!
뭐야, 진짜였어?
모탈 샤크 받아버려!
시작부터 마그나 소울을 쓰다니.
이때다! 앵글러고트 사타 스매시!
으아! 해피크라운!
이제 끝이다! 모탈 샤크 아쿠알라시!
아, 해피크라운 슬립 아웃! 천하팀 1점을 획득합니다.
하하하하하! 우리가 이번에도 질 줄 알았다면 오산이야.
비류가 감독님 지시를 따르지 않은 덕분이겠죠.
젠장 속았어.
속이긴 그쪽에서 술수를 부릴 시간을 안 준 것뿐이야.
<laughs> 잘난 척하는 것도 지금뿐이다! 다코누스 소환! 다코누스 파워 플링 너스! 엔틀러고트 서머설트! 늦었어!
아, 유아 선수의 앤틀러고트 슬립 아웃! 어쌔신팀 1점 추가합니다.
<laughs> 그렇게 늦어서야 내 파워 어택을 못 피하지.
늦은 건 그쪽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뭐야?
모탈 샤크 소환! 모탈 샤크 파워 샤크 다이브!
이럴 수가.
역전입니다! 한비리 선수 제2경기에서 혼자 4점을 얻어 팀을 구하는군요. 이로써 천하팀이 4대3으로 앞서갑니다.
그래봐야 겨우 1점 차일 뿐입니다.
그래, 걱정 안 한다. 네가 있으니까.
태양아, 이번에 이기지 못한다면 다음 경기는 없다. 잘 알고 있지?
알아요.
천하팀이 1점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제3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손태양 선수와 후딘 선수가 펼치는 불꽃 튀는 마지막 대결! 과연 어느 팀이 결승에 진출할 것인가?
Ready! Set!
자, 오너라!
그래, 어떤 속임수든 써봐. 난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걸 할 테니까. 가라, 블레이즈 라이거! 코로나 바이트!
트릭 매지카! 포그 디서피어!
드디어 나왔군! 백스텝!
또 저 안개, 저거 반칙 아니야?
아니, 탑플레이트를 차게 얼렸다고 해서 그걸 갖고 반칙이라고 할 순 없지.
뭐? 탑플레이트를 얼렸다고?
그래.
그게 안개랑 무슨 상관인데?
미리 꽁꽁 얼려둔 탑플레이트가 상온으로 갑자기 나오게 되면 팽이 표면에 물방울이 맺히는데 그 물방울이 강한 회전으로 주위에 퍼지면서 안개처럼 보이는 거야. <laughs> 그 정도 트릭으론 이 성공명님을 속일 수 없지.
채, 틈만 나면 잘난 척은.
트릭 매지카! 엠버시 히트!
상대는 그냥 안개 뒤에서 기다리고 있었을 뿐인데 그대로 공격을 했어야지. 멍청한 녀석.
트릭 매지카! 터닝 어웨이!
도망가게 놔둘 줄 알고! 가라, 블레이즈 라이거! 파이어 바이트!
상대가 아무 이유도 없이 물러서잖아. 함정이란 게 보이지 않나?
트릭 매지카! 포그 디서피어!
이번엔 안 속는다! 블레이즈 라이거 브레이크!
하지만 이 상황도 다 계산에 넣어두었거든. 트릭 매지카! 스월! 트릭 매지카! 파워 서든 피아스!
블레이즈 라이거 스파이럴 파이어!
정신이 하나도 없네.
네가 버티면 버틸수록 괴로움만 더 커질 뿐이야.
저 녀석, 이제 자기 페이스를 완전히 잃어버렸어.
침착하자. 말려들면 안 돼.
눈에 보이는 게 반드시 진실은 아니듯이 말이지.
그래! 저 안개는 그냥 내 시선을 뺏기 위한 속임수야. 그렇다면 눈이 아닌 귀를 믿어야 해.
트릭 매지카 앰버시 히트!
어?
태양이가 왜 저러지?
거기다! 블레이즈 라이거! 파이어 바이트!
이런 트릭 매지카 백스텝!
좋았어. 이제 더 이상 요술 같은 건 안 통한다.
요술? 웃기지 마라. 그렇게 원한다면 정통 기술로 승부를 내주마.
안 무서워. 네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는 잘 알고 있으니까.
트릭 매지카 마그나 앰버시 히트!
블레이즈 라이거 마그나 파이어 바이트!
양 선수 방어나 회피가 아닌 정면 공격으로 승부를 내려고 합니다.
이제야 손태양다워졌군.
손태양 선수 막판 스퍼트에 멋지게 성공해서 최종 스코어는 7대4. 천하팀이 대망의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손태양. 강하긴 하지만 네 적수는 아니야.
태양아!
어? 아빠! <laughs> 아빠!
잘했다, 태양아. 정말 잘했어.
진짜 아빠 말이 맞았어요. <laughs> 깰 수 없는 기술은 없더라고요.
<laughs> 그걸 알았다니 다행이구나.
네, 내가 방법을 모른다고 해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꼭 그 방법을 찾아내서.
태산이 네 아들이냐?
어?
어? 루터!
우리 다음 상대는 누가 될까?
아무래도 황제팀이?
불사조 팀도 만만치 않잖아.
하지만 루이의 듀얼 마그나 소울을 이길 수 있을까?
누가 올라오더라도 난 상관없어.
경기 시작됐어!
우와, 둘 다 장난이 아닌데?
이럴 수가, 최기철이 저런 플레이를 하다니!
다음 이야기! 격돌! 불사조 팀 대 황제팀! 이건 내가 더 긴장되는걸?
숨이 턱 차오른다. 심장이 뛰는다. 나에게 말한다. 두려워 말고 즐겨라. 두 주먹 굳게 쥔다. 뚫어지게 본다. 함성이 들린다. 게임은 나의 것이다. Hey, don't stop the fight. 시련에도 눈물 따위 흘리지 마. Hey, don't stop the fight. 하나 되어 물러서지 않을 거야. 외쳐라 뜨거운 의지를, 보여라 승리의 열정을, 버려라 나약한 자신을. 불타는 이 순간 후회가 남지 않게.